오늘은 미뤄뒀던 보스 선행캐를 깨려고 합니다. 막상 하려고 하니 귀찮지만 이 이상 미뤄두면 나중에 템 맞출 시기가 늦어지는 것도 문제니 해주도록 합시다. 제일 빨리 끝나는 루타비스부터 해주겠습니다. 세계수한테 말 걸어주고 이것저것 대충 해주면 보스를 잡으러 갈 수 있습니다. 처음으로 잡을 보스는 치킨 반반입니다. 아, 안되겠다. 오늘은 후라이드 반 양념 반이다. 왜 이름이 반반인지는 모르겠지만 노리고 지은 게 분명합니다. 루타비스 보스 중에 제일 쉬운 보스가 반반이라고 합니다. 패턴도 몇 개 없어서 보고 피하기 쉽기 때문에 점프 공격만 안하면 편하게 깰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어차피 카오스만 아니면 맞아도 안 죽으니 그냥 깨면 됩니다. 다음은 피에로입니다. 다른 보스처럼 눌러주는 거 없이 바로 등장합니다. 이 보스는 캐릭터에게 모자를 씌우는데 보라색 모자 말고 파란색이나 빨간색 모자를 쓰고 보스가 반대되는 색깔일 때 데미지가 2배 들어간다고 합니다. 같은 색깔일 때 때리면 피가 차니 그것만 조심하면 쉽게 깨는 보스입니다. 다음은 퀸입니다. 머리가 4개인데 노멀에서는 머리를 1개밖에 보지 못하는 보스입니다. 시작 패턴을 보면 바로 불꽃을 뿜는데 즉사기이니 반대로 도망가줍니다. 손으로 내려치며 암흑을 거는데 불꽃을 뿜는 게 잘 안보이니 보스의 모습을 잘 봐야 합니다. 딱히 그거 말고는 없으니 쉽게 깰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벨룸입니다. 루타비스 보스 중 제일 세고 까다로운 녀석입니다. 땅속에 기어 들어갈 때는 때리지를 못하니 나올 때마다 조금씩 때려줘야 합니다. 위에 떨어지는 종류석을 맞으면 기절하게 되니 벨룸의 공격을 피하기 어려워지므로 안 맞게 조심합니다. bind가 없는 카이저에게는 벨룸이 불꽃 3번 쏘는 패턴일 때 극딜 넣기가 좋습니다. 이렇게 벨룸을 처치하고 나면 루타비스 퀘스트는 끝입니다. 하지만 카오스를 가기 위해서는 10번을 더 잡아야 합니다. 진짜 게임 잘못 만들었음. 다음 퀘스트는 아카이럼입니다. 선행캐인 크로스헌터를 깨야 하는데 엄청 길어서 패스했습니다. 바로 아카이럼을 잡으러 가줍니다. 아카이럼은 말 걸기 전까지 싸워주지 않기 때문에 준비할 거 하시고 싸워주시면 됩니다. 보스가 해자네. 노멀 난이도로 들어왔기 때문에 조금 빡세긴 하겠지만 열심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morph 게이지를 채우고 왔다 이말이야. 변신을 하고 극딜을 넣겠습니다. 뭐야, 처음 보는 패턴입니다. 뭔가를 때려잡았는데 나가는 방법을 모르겠습니다. 하필이면 스킬을 다 쓴 타이밍에 보내다니 아카이럼 녀석 게임 좀 할 줄 아는 놈인가 봅니다. 그래서 여기 나가는 방법이 뭐임? 아, 여기 포탈이 있구나. 나와보니 Will of Strike는 터지고 있는데 Dragon Slasher는 없습니다. 젠장! 딜을 계속 넣는 중 아카이럼이 즉사기를 씁니다. Prominence로 씹을 수 있는데 못쓰고 죽은 모습입니다. 와, 진짜 Prominence cool도 아닌데 왜 못쓰고 죽냐라고 훈수두고 싶죠? 그럼 저는 이렇게 답합니다. 응애. 다시 아카이럼이 즉사기를 쓰려고 합니다. 이번에는 타이밍 맞게 Prominence를 써서 씹어줍니다. 이렇게 즉사기를 씹어주면 아카이럼이 즉사기를 한 번 더 씁니다. 응애. 데카가 1 남은 상황, 모든 걸 쏟아붓습니다. 죽어! 아카이럼을 처치했습니다. 와, 못 깨는 줄 알고 개쫄았네. 다행히 매커네이터를 먹을 수 있었습니다. 도미네이터는 언젠가 먹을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발레온 하드를 왔습니다. 이것도 퀘스트가 길어서 패스시켰습니다. 발레온도 아카이럼과 똑같이 말을 걸어야 싸울 수 있습니다. morph 게이지를 조금 채우고 극딜을 넣겠습니다.
뭐야. 갑자기 죽어서 당황합니다. 발레온의 눈깔 레이저가 즉사기이긴 한데 아직 쏘지도 않았는데 죽었기 때문입니다. 데카 한 개가 날라갔지만 신경쓰지 말고 다시 발레온과 싸워줍니다. 아, 뭔데 이거 왜 계속 죽는 건데? 공격이 전혀 안 보였는데 죽어서 짜증난 저입니다. 그래서 비디오 판독을 한번 해봤습니다. 확인해본 결과 제가 못 봤을 뿐이지 뭔가에 맞아 딜이 들어왔습니다. 네, 그렇다고요. 하드 발레온도 잡았습니다. 장신구 한 개를 확정으로 주는데 장신구 10개를 모아야 고귀한 이피아 반지를 얻을 수 있으므로 최소 10마리는 잡아야 합니다. 컨텐츠 빨리 안 끝나게 잘 만들었네 진짜. 마지막으로 아까 먹었던 메커네이터를 확인해봅니다. 와, 힘 92. 옵션이 진짜 말도 안 돼서 놀랐습니다. 진짜 이거 아델 주고 싶네. 매커네이터 스타포스 10강으로 강화해주고 사냥하러 가보겠습니다.